안녕하세요. JoJo nara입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건 플로리다 주지사 론 데산티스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어요. 내가 대통령이 만약에 된다면 첫날에 할 것은 바로 이 CBDC 그것을 바로 휴지통에 넣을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리고 뭐 비트코인, cryptocurrency 너희들이 투자하고 싶으면 해도 된다. 난 그걸 말리지 않는다 라고 언급을 했죠. 중앙은행에서 발행한 코인을 당장 버리겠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정부가 계속해서 다른 정부들과 연합해서 무언가를 창조하려고 하죠. 이 코인들을. 그래서 이 국민들을 좀 더 이 발목에 족쇄를 채우듯이 우리가 쓰는 것 하나하나 다 알고 또 하나하나 또 이 컨트롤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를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그래서 이제 론 데산티스가 내가 대통령이 되자마자 이 첫날에 나는 바로 CBDC를 휴지통에 버릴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인터뷰를 지금 볼 수 있어요. 그래서 2024년 이 선거를 앞두고 엄청나게 많은 후보자들이 계속해서 비트코인 그리고 cryptocurrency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것을 저희가 자주 이 TV에서 볼 수 있어요. 그만큼 2023년 이 대선 출마를 앞두고 큰 관건이 되고 있는 거죠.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달러 약세 그리고 감당할 수 없는 부채가 늘어나면서 이 대선 주자들이 어떻게 하면 이것을 더 우리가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 그러한 방법을 꼭 언급을 해야 된다. 그 중에 하나가 이 비트코인 그리고 다른 cryptocurrency, 다른 crypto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분명 론 데산티스뿐만 아니라 다른 후보자들도 계속해서 이 crypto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 그만큼 이 crypto가 시간이 지날수록 달러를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요소로 떠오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이 캐시 우드가 자기가 보기에는 기관들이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함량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더 많은 회사들이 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걸까라고 리서치를 해봤는데 지금 보시는 회사의 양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미국뿐만 아니라 캐나다, 독일, 일본, 그리고 타일랜드, 영국 많이 많이들 이렇게 회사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나라마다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 우크라이나, 그리고 핀란드 정말 더 많은 나라들과 또 많은 회사들이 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어요. 아마 지금 보시는 이 기록들이 많아 보이지는 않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앞으로 5년, 10년 안에 이 리스트는 계속해서 크게 늘어날 것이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큰 관건은 이 비트코인을 어떻게 이 정부 그리고 SEC가 허락을 할 것이고 또 얼마나 더 많은 사업체가 받아들일 것인지에 크게 달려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와 반대로 오늘 같은 경우는 이 SEC가 지금 보시는 계속해서 틱톡이나 인스타그램, 소셜미디어로 엄청나게 자랑을 해왔죠. 난 루이비통이나 정말 럭셔리 브랜드를 사고 있다. 이게 리치드 하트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헥스라는 crypto 이 창시자인데 이 사람이 바로 SEC가 고소를 하겠다라고 언급을 했죠. 이 리차드 하트라는 사람은 불법적으로 1 billion이라는 돈을 계속해서 모았어요. 투자자들한테 끌어모아서 엄청나게, 그러니까 120억 정도가 넘게 럭셔리 아이템을 막 사들였죠. 그래서 SEC가 시간을 끌다가 바로 잡지는 않았어요. 시간을 끌다가 이제 SEC가 이 사람을 구속하겠다라고 오늘 언급한 거죠. 이것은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러한 이유에는 이 cryptocurrency 중에서도 굉장히 많은 CEO들이 있고 그 회사의 목적, 그 코인의 목적이 단순히 돈을 사기를 치기 위해서 설립된 코인도 많기 때문에 SEC가 이 면에서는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6월 달에 계속해서 신고를 하겠다. 너네 고소하겠다. 우리 말 안 들으면 너네 큰일 난다라고 맞대응을 한 거죠. 왜냐면 법으로 나가서 어떻게 되는지 누가 맞는지 알고 싶어서이다 라고 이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언급을 했어요. SEC한테 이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언급을 했어요. 왜 비트코인만 말고 다른 코인들은 다 없애야 되는 건지 설명을 해달라라고 언급을 했어요. 하지만 SEC는 이 코인베이스한테 우리는 너희한테 설명을 할 필요가 없다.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없애라라고 언급을 했다. 그래서 그게 지금 크게 오늘 이슈가 되고 있어요. 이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이렇게 확실하게 SEC가 이렇게 말을 했다. 협박식으로 말을 했다. 완전 깡패식으로 말을 한 거죠. 설명은 하진 않고 내가 없애라면 없애라. 그렇지 않으면 고소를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한 셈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오늘 인터뷰에서 오늘 이렇게 말했죠. 이 SEC가 우리에게 돌아와서 말했다. 우리는 비트코인 이외의 모든 자산이 증권이라고 믿는다. 시큐리티라고 믿는다. 우리는 그것이 법에 대한 우리의 해석이 아니기 때문에 당신이 어떻게 그런 결론에 도달하고 있는지 말해달라 라고 언급을 했어요. 이 암스트롱이. 그러니까 SEC에서 우리가 당신에게 설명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고 비트코인 이외의 모든 자산을 상장 폐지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정말 용기 있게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이 큰 힘과 맞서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진짜 우리도 맞서서 싸워야 되겠다라고 해서 맞고소를 한 거죠. 그래서 최근 있었던 리플, 코인베이스, SEC 사건만 봐도 이 SEC가 잘못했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더 많은 코인 거래소들이 계속해서 일어난다면 이 SEC도 앞으로 함부로 시비는 걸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2023년은 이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SEC와 맞대응해서 싸운 해, 그게 가장 잘한 결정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다라 코스로샤히 우버 CEO인데 이 사람이 인터뷰를 한 장면이 다시 오늘 크게 이 트위터 상에서 이슈가 되곤 했죠. 사회자가 너 앞으로 이 cryptocurrency, 뭐 비트코인, 우버 앱에 사용할 거냐, 결제 시스템으로 받을 수 있냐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다라 우버 CEO가 어떻게 언급을 했냐면 우리는 정말로 그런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매일매일 하고 있다. 엄청나게 관심이 있고 받을 의향도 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이게 2022년 영상이죠. 그래서 앞으로 계속해서 더 많은 사업체들이 달러를 제외하고 또 crypto를 택한다면 이 회사들 입장에서는 달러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은행, 뭐 비자카드, 크레딧 카드 같은 걸 사용하면은 엄청나게 수수료를 받죠. 하지만 코인은 그렇지 않다라는 점. 그리고 뭐 비트코인을 받는다라고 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값어치가 지금 store of value라고 해서 인터넷의 금. 그래서 나중에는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별로 쓰려고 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거. 그래서 비트코인을 말고 다른 이 crypto, 인터넷으로 사용될 만한 crypto가 더 크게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기에 또 더하면 캐시 우드도 한번 언급을 했듯이 정말 이게 경제적으로 엄청나게 성장을 하게 되고 더 많은 기관들이 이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게 된다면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21 million이라는 이 코인 제한수가 있는데 이것을 못 넘기면은 어떻게 하냐. 그래서 그게 바로 다른 코인이 계속해서 전체적으로 이 매일매일 생활하는 데 쓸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트위터, 아니 이제 x.com이죠. x.com으로 가서 일론 머스크가 며칠 전에 이렇게 언급을 했죠. 뭔가 특별한 것이 오게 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무엇이 오는 걸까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뭔가 또 다른 시스템을 도입을 할 것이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계속해서 언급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x.com 자기가 24년 전에 이루지 못한 것을 이제 이루는 거다. 그 중에서 하나가 이 결제 시스템이죠. x.com 1999년도 당시에 결제 시스템이 주요한 회사였어요. 그래서 지금 이 트위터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많은 향상을 했어요. 뭐 스팸도 제거하고 또 여러 가지 면에서 video call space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같이 또 대화를 하고 많은 것들이 지금 연구가 되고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특별한 것이 오고 있다라고 언급을 한 이후에는 뭔가 좀 더 큰 게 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자면 이제 결제 시스템 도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언급이 곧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계속해서 언급하고 응원해 오던 이 도지나 혹은 비트코인 혹은 달러 혹은 다른 cryptocurrency가 이 플랫폼에 X.com에 도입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중요하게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최대 단점을 지난 영상에 캐시 우드와 그리고 캐시 우드의 멘토이자 또 경제학자인 아트, 이 경제학자 말들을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언급을 했고요. 그러한 이유 때문에 비트코인 말고 또 어떠한 코인이 좀 더 활발하게 쓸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하지만 모든 계획이 잘 진행이 되고, 하지만 이렇게 crypto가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을까 말까 하는 이유는 앞으로 이 정부 SEC의 태클, 얼마나 큰 태클에 따라 그 속도가 결정이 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 번에 이렇게 말을 한 적 있죠. SEC 정부가 이 crypto의 성장을 늦출 수는 있지만 막을 수는 없다라는 거. 계속해서 속도를 늦추려고 코인베이스를 고소하고 이것저것 간섭을 하고 있지만 이 분산하는 시스템은 앞으로의 미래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지금 어떤 코인이 100% 될 것이다 라고 제가 함부로 말하지 않는 이유는 앞으로 그 미래는 우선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정부, 그리고 또한 2024년 이 대선, 미국 대선 결과에서 어떤 후보자가 되느냐에 따라서 또 한번 이 crypto가 크게 성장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또 한번 결정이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또 더 많은 자료들, 더 중요한 경제 지표나 혹은 코인 뉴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 밑에 가입 버튼 옆에 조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영상을 이제껏 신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버튼 꼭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